아다치 미술관에 왔어요. 어, 정원이 아름답다고 해서 왔는데 자연보다도 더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저는 정원이 자연보다 더 아름다워야 된다고 생각해 왔는데 그런 정원을 만들고 싶었는데 음, 여기에 그 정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저 뒷배경이 되는 산들과 연결되어진 모습, 어, 보통 이걸 차경이라고 표현합니다만 차경이 의도되어져서 차경이 완성된 그런 정원 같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은 그냥 외부에 멀리 있는 것들을 차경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지만 실제로는 어, 여기 내부와 연결되는 그 의도된 연결이 없다고 한다면 그거는 차경이 아니라 건너편이라고 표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선과 아, 모든 그 수목들이 또 하나에는 둥글게 둥글게 하는 이런 기법을 씀으로써 그 자연스럽지 못한 부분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방법이 어, 아주 그 뭐라고 그럴까요? 음, 새로운 자연스러움을 만들었다. 그래서 이 정원은 자연보다 더 아름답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